예, 쿠루를 사랑하는 악마사신입니다. 오늘 할 게임 그래니 투. 자, 아! 제가 저번에 어, 그래니 어, 투의 음, 배드엔딩 모음집죠? 이번엔 다른 어, 배드엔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도록 할게요. 이번에 다음에 기회 되면 헬기 고장나는 것도 보여드리겠습니다. 할아버지한테 달려 죽, 죽어줍니다. 갑시다. 바로 갑시다. 저번에 봤, 저번에 안 봤던 것만 하면 돼. 그래니 투를 재기해서 예전에 올렸던 걸 또 올리는 거예요. 자, 죽어줍니다. 자, 바로 갑시다. 자, 오늘은 자진해서 걸리는 거 자막은 너무 힘들어서 안 돼, 이게. 너무 귀찮고 힘들고. 됐습니다. 이건 또 나중에 배드엔딩 모음집 할 겁니다. 오늘 영상 좀 급하게 찍었어요. 자, 근데 걸려줍시다. 왜 없냐? 빨리 찍고 끝내고 싶은데. 자, 다른 거죠? 자, 이상으로 쿠루루를 사랑하는 악마사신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고 구독, 좋아요 부탁. 자, 갑시다.